일단은 삼 대 지수 플러스 러셀까지 모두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그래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시 넘어서, 그러니까 미국 장 한 시간 막판 좀 놔두고 반등을 좀 하기는 했는데 이게 뭐 반등이 밑꼬리가 좀 달리는 그런 수준이고요. 전체적으로 수치만 보면은 다우가 이 점 사팔, 그리고 나스닥이 이 점 오, 앞서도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장중에 한 삼 퍼센트 넘게 이제 하락을 하다가 막판 한 시간 남겨놓고 일부 저가 매수 좀 들어오면서 이 점 오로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도 이 점 삼육 퍼센트 이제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러셀인데요. 그때도 이제 나스닥이나 에스앤피가 좀 하락을 할 때 상대적으로 중소형주들이 음, 좀 잘 버틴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렸었거든요. 근데 어제장에서는 전체적으로, 어, 앞서도 이제 그 워딩을 써주셨는데 셀 아메리카?
음.
그렇게 이제 시장이 반응을 하면서 러셀까지도 이 퍼센트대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이 마켓 맵 잠깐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진짜 요렇게 대부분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제 파랗게, 아니, 빨갛게, 어, 이제 하락을 했고요. 여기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이따가 뭐 종목들 보겠지만 넷플릭스입니다. 넷플릭스가 실적도 잘 나왔는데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경기 침체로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무역 요 관세 이슈가 부각이 되면은 어쨌든 경기 둔화에 대해서는 사실 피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조금 소비가 줄어들고 그러면은 바깥에 나가서 경제 활동을 좀 덜 하게 된다. 요게 이제 팬데믹 때 기시감이잖아요. 그러니까 팬데믹이 온다라는 건 아니고 그때의 이제 그 상황들을 되짚어 보면, 아, 집에서 뭐 했지? 게임 하거나 아니면은 넷플릭스 봤거나 뭐 요런 이제 움직임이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실적도 잘 나온 상황에서 뭐 이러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시장이 조정받는 상황에서 빅테크라고 할 수 있는 빅테크 계열에 들어가 있는 그래도 넷플릭스는 어, 지금 한 일 점 오삼 퍼센트 견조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이 그나마 특징적인 흐름이고 대부분 다 조정이 좀 나왔다라고 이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조정이 나왔냐? 아, 시장은 관세 이슈가 원래 가장 컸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미국에 대한 신뢰도를 지금 시장이 테스트하고 있는 그런 구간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제 증권사 한 지금으로부터 한 십여 년 전에 대학생 때 이제 입사를 하면은 저도 이제 뭐 계속 금융권에 취업을 하려고 은행이나 이제 증권사 쪽으로 알아봤는데 그때 이제 뭐 면접 스터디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당시에 뭐 그런 질문들, 예상 질문들이나 뭐 옛날에 족보 같은 것들을 해가지고 이제 모의 면접 하잖아요.
음.
그러면 금융이 무엇이냐 라는 질문들을 이렇게 막 그 흔히 말하는 족보에 이제 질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막 유행했었던 거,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도 조금 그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답은 금융은 신뢰거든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화폐라는 것을 우리가 가치 수단으로 신뢰를 하기 때문에 교환의 수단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미국 달러에 대한 신뢰가 시장이 의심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달러를 대체할 자산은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지금 뭐 금이 부각이 되고 있고 넌 유에스가 움직임이 나오고는 있지만, 어쨌든 이 달러나 미국 패권이 무너지면 그거에 대한 대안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게 진짜 대안이 없으면 지금보다 더 혼돈스러운 그 전 세계 뭐 증시든 아니면 정치 경제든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될 텐데, 어쨌든 대안은 없지만 이 달러에 대한 신뢰를 테스트하고 있는 것 같다, 시장이. 그러니까 모두 다 의심을, 아, 저거 말고는 없긴 한데, 아, 지금 굳이 저거를 막 내가 적극적으로 사야 되냐? 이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달러 베이스 자산들을 이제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요. 여기다가 이제 또다시 그 시장의 신뢰도를 약간, 음, 불, 어, 좀 노이즈를 키운 거는 트럼프발 연준 해임 가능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연준이라고 하고 우리가 각국의 중앙은행이라고 하면은 정치로부터 독립적인, 물론 저는 독립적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연준이나 아니면 우리나라 한국은행이나 대부분의 각국의 중앙은행이 정치를 절대적으로 떠나서는 뭐 액션이나 이런 것들을 취한다라고 저는 전혀 생각하고 있진 않지만, 어쨌든 표면적으로는 독립되어 있는 기구라고 우리가 믿고선 행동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연준 해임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들이 또 나오면서 통화 정책에 대한 신뢰도를 타격이 좀 추가적으로 나온 건데, 사실 이거 일기 때도 그 트럼프는 본인이 임명하고 나서도 계속 뭐 자른다 만다 뭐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었잖아요. 근데 어제 그리고 지난주에도 계속 뭐 파월에 대해서 이제 코멘트를 좀 했었는데, 어제 이제 트위터에 또 이렇게, 아, 트위터가 아니라 트루스 소셜에 이렇게 좀 올렸는데, 여기서 보면은 Mister Too Late, 어, 저기 뭐야, 파월이죠.
네.
네, 너무 늦은 사람, 너무 늦은 사람이고, 여기 또 하나 major loser라고 했는데 이거를 뭐라고 번역을 하나라고 보면은 진정한 loser, 찐따 인 것 같은데, 여기 이제 major loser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clears throat> 음.
Major loser라는 표현을 썼는데, 요거는 이제 뭐 제가 이제 번역을 해가지고 계속 어, 채널에다가 그냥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렇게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제적 금리 인하를 요구하고 에너지 비용도 감소하고 식료품 가격도 상당히 낮아졌고, 바이든의 계란 사태를 포함해서, 그러니까 바라, 바이든이 그렇게 만든 건데 내가 에너지 비용도 낮추고 식료품 가격도 낮춰놨는데 왜 도대체 금리 인하를 안 하는 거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바이든이랑 카멜라가 이제 뭐 어, 금리를 낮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선될 수 있도록 그때 막 금리 인하 해주고 막 그랬었잖아요. 사실 돈 풀, 풀어주고. 근데 뭐 그 결과는 어땠냐 이러면서 이제 막 이야기를 공격을 퍼붓고 있다 보니까 아 진짜로 뭐 잘릴 가능성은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진짜로 만약에 연준 의장이 해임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이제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건데 사법 체계까지 흔들리는 그런 흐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지금 시장에서는 어, 그러니까 그 트럼프는 계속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세 협상도 난항을 조금 어, 보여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그 다음에 이제 Sell 유에스에이 기조가 확산이 되고 있다. 앞서도 이제 요 워딩이 오늘 계속 음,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진정한 트럼프 트레이드는 뭐 드릴 베이비 그런 이제 에너지 관련된 뭐 그런 자산들이 아니라, 그런 자산을 매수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셀 아메리카가 진정한 트럼프 트레이딩이다라고 블룸버그발 뭐 에이아이가 summary해서 이제 어 뭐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장도 이렇게 셀 아메리카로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아시는 것처럼 아, 달러의 지위가 이렇게까지 약해지는가를 보면은 지금 달러 인덱스가 어 보면은 이게 지금 음, 미국 달러, 달러 인덱스가 구십칠까지 내려온 그런 상황입니다.
아, 진짜 엄청 급락했네.
네, 이게 급락이에요, 진짜. 이게, 이게 진짜 급락이거든요.
저 그 각도가.
네, 이 그리고 이제 여기가 백십이 일월 연초 딱 이제 트럼프 취임하고 막 분위기 좋았을 때 그때인데, 그리고 트럼프 취임 전으로 가더라도 그때보다 훨씬 더 낮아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트럼프가 두 가지 중에 하나는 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달러 약세 만들겠다라고 했잖아요. 어떤 방식을 뭐 지금 취해서인지는 뭐 시장이 알고 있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달러는 약세를 만들었어요. 이제 미국으로 제조업만 <laughs> 들어오게 하면 되는데, 그리고 금리 인하만 시키면 되는데, 지금 달러 약세만 만들어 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뢰도가 깨지면서 그렇게 움직임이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어 뭐 음, 내용들로 좀 들어가서 보면은 요거 좀 전에 트럼프 이야기들은 조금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법적으로 임기가 보장된 연준 의장의 해임 가능성이 논란이 되다 보니까 시장의 평가가 정책, 정책 불확실성 당연히 이제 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세 협상도 트럼프는 계속 이제 그 트루스 소셜이나 이제 그 인터뷰를 통해서 협상 잘하고 있다, 요렇게 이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밴스 부통령 같은 경우에도 인도와 합의 중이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각국의 반응은 또 부정적이긴 합니다. 멕시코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와 통화를 했으나 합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요.
음.
일본 총리도 더 이상의 양보는 없다. 이게 지금 일본의 지금 총리가 그 코멘트한 것 중에 하나가 미, 그 물가가 오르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요 멘트가 그냥 이 앞전에 사실 일본의 물가가 올라왔을 때 그 멘트를 한 거면은 그냥 뭐 물가가 올랐으니까 뭐 저기 뭐야 민심을 달래기 위해서도 이제 뭐 그런 코멘트를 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건데 지금 협상 중이잖아요. 협상 중에서 저런 멘트를 했다라는 것을 시장이 막 해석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해석을 하냐라고 하면은 우리가 작년 팔월에 엔캐리에 대한 그 이슈를 겪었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일본도 미국 국채를 되게 많이 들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이고요.
그렇죠. 음.
당연히 이제 중국, 일본. 그래서 저렇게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미국 국채를 일부 팔 수도 있고 또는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엔화가 강세하면서 엔캐리 자금 이슈가 다시 나오면서 여러 가지 또 레버리지가 붙어있는 그런 자산군에서 변동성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으로 시장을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관세를 압박하면 우리 어쩔 수 없이 올릴 수밖에 없다. 그전에는 지금 못 올리게 약간씩 계속 막았었던 거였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엔화 움직임을 보면은 지금, 지금 전 세계 자산 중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는 거 계속 뭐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엔화랑 그 다음에 이제 금인데요. 엔화 보면은 그 팔월 달에 고점 수준까지 이게 구월 십육일이 요렇게까지 올라와 있었는데 지금 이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 대비 가장 강한 자산은 지금 엔화 그리고 금인데요. 와, 금이 어제 장중 아시아 마켓에서 움직이는 걸 보고도 기염을 토했는데 이게 어제 거의 삼 퍼센트 정도 움직였거든요. 하, 근데 오늘도 지금 뭐 개장하고 나서 이제 해외 선물 개장하고 나서 영 점 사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는데 이게 마이크로가 아니라 그냥 한 틱에, 한 틱에 대략 그냥 일 달러거든요. 만 원이라고 치면은 십 달러라고 치면은 이게 삼천에서 삼만, 삼천사백까지 올라온 거면은 이게 그냥 어, 한 오천만 원 정도 올라온 거거든요. 여기서 한 계약으로, 한 계약으로.
음.
아, 이거를 네, 못 먹어서 너무 아쉬운데 <laughs> 계속 잘, 계속 잘 들고 있다가 여기 이제 변동성이 좀 있어가지고 일부 이제 수익 실현하고 여기 방송에서도 삼천 달러 밑에서는 저도 다시 사겠다라고 했는데 못 샀거든요. 아, 조금 더 쉬었다가 가겠지 그랬는데 그냥 다이렉트로, 왜냐면 여기 이제 시장에서 레버리지 들어갔었던 것들이 청산당했다라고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바로 그 대체로 이제 매수가 좀 들어가면서 이제 올라온 그런 흐름인데, 어쨌든 금은 연일 강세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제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종목들로 들어가서 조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어, 움직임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나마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피비알, 어, 열여덟 배 정도로 하락을 했고 십 년 평균이 한 열여덟 배 초반이거든요. 그래서 valuation상으로는 이제 그냥 적정 value까지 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평균 value까지 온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흔히 말해서 경기 침체나 그런 내러티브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실질적으로 실물 경기나 아니면 기업 단세 이익이 빠지는지, 이익이 빠지면 이 십 년 평균보다 아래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실적 시즌, 그리고 이번 실적 시즌 플러스 다음 실적 시즌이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관세 이슈가 붙어서 움직임이 좀 나오는 그러한 이제 이슈일 테니까요.
그런 움직임들이 좀 있는 상황에서 지금 반도체 전반 쪽으로 좀 보면은 엔비디아가 어제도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신규 칩 에이아이 그 칩의 공급 지연 이슈가 조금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요게 기사로 좀 나온 것 같거든요. 보면은 요거인데 한국어로 번역하면은 이게 semi accurate 뭐 여기인 것 같은데요. 보면은 엔비디아 칩이 주요 문제로 인해 이제 지연이 됐다라고 이제 어제자에 이제 좀 나온 거고, 어, 자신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을 비난하고 있다. 그러니까 문제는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가 본인들이 아니라 다른 쪽이 수요를 못 맞춰가지고 이게 지연이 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뭐 코멘트가 좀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엔비디아가 어제도 요 이슈로 한 사 퍼센트 정도 이제 조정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중국 쪽에서는 오히려 막 이거를 기회로 삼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칩 규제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자체 칩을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 자체 칩으로 효용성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그러한 이제 흐름들을 이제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 거고, 여기에 이제 화웨이가 또 에이아이 칩 대량 출하 소식이 좀 나오면서 이게 또 투자 심리를 좋지 않게 작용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 퍼센트대 조정을 받았고, 어, 엔비디아가 사 점 오 퍼센트, 브로드컴이 이 점 팔 퍼센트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반도체 전반적으로 약세 움직임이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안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다시 직전 저점 try를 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지금 보면은 뭐 추세가 각도가 되게 세잖아요. 그래서 N자형 파동의 목표치를 채우고 반등이 나왔는데 다시 한번 이제 뭐 바닥을 테스트하려는 움직임으로 좀 흘러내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인데요. 테슬라, 여기도 조금 계속 이슈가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가형 모델 Y 출시 연기 어제도 좀 말씀을 드렸고요. 머스크가 복귀가 없으면 차량 판매가 영구적으로 감소할 것이다라고 바클레이즈에서 목표 주가 하향을 했는데, 요 관련해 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오월 달에 또 이제 도지 사임하고 씨이오로 복귀할 수 있다, 요런 이제 가능성들이 어, 해외 외신에서 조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요 이슈 말고 또 하나가 요 이슈도 좀 같이 있긴 하거든요. 조금 전에 뭐 새벽에 좀 나온 거긴 한데요. 테슬라 이제 주행거리계 조작 혐의로 뭐 피소당했다라고 해서 전방위적으로, 어, 테슬라 쪽에 막 이래저래 노이즈들이 많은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요게 이제 X를 통해서 해상 소송에 대해서 X 게시물로 일론 머스크가 이슈가 멍청하다, 아, idiot? 뭐 이렇게 이제 뭐 발언을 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계속 노이즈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 노이즈를 한 방에 한 방에 없앨 수 있는 건 내일 아침에, 내일 그 애프터마켓이니까 내일 아침에 이제 나오는 실적이잖아요.
음.
그게 이제 잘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면 이제 진짜
이제 시- 시장에서는 좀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네.
주가 움직임 보니까.
네, 왜냐면 지금 주가 움직임이 이게 그 뭐 물론 이제 미국은 그래도 나름 실적이 막 먼저 이렇게 막 그 퍼지는 그런 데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뭔가 움직임이 있으려면은 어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긴 하거든요. 주가가 여기서 보면은 아, 요거 진짜 여기 딱 그냥 기술적으로도 누구나 보고 있는 자리잖아요. 이 자리가 깨지면 안 되는 자리.
그렇지.
예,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지지받고 있는 그런 자리인데 여기서 이제 부활을 해주면서 올라와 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거는 이백 달러 테스트를 다시 한번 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다. 그래서 아, 이거 레버리지 진짜 어제도 그 이제 보여드렸지만 우리나라에서 그 두 배, 세 배짜리 하시는 분, 예, 심지어 영국 쪽 가가지고 세 배짜리 하시는 분, <laughs> 진짜 좀, 예, 이건 리스크 관리가 조금 확실히 먹더라도, 예, 뭐 리스크 관리가 좀 필요한.
그렇지. 그 한 방에 손실 본 거 만회하자라는 생각에 아, 저 세 배짜리, 두 배짜리 레버리지 들어가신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또 많이 차트상으로 빠졌으니까 물타기 할 수밖에 없고 이미 저 중간에 들어갔던 분들은 참 뭐라 하기가 어려워요.
아, 그쵸. 예. 예, 테슬라니까 또. 예. 네. 네, 이게 진짜 뭐라 하기 어렵습니다.
음, 그치.
왜냐면 또 반등할 때는 그냥 두 번 반등하면은 <laughs> 근데 예, 이게 여기서 한 십 퍼센트 반등, 뭐 반등하면 십 퍼센트 넘게 반등할 거잖아요.
아니, 해볼 만한 자리긴 하거든. 솔직히.
한 이백팔십 달러까지는 그냥 열려있는 자리니까.
음,
그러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짜리 세 배짜리면 육십 퍼센트가 올라가는 거니까 이게 사람들이 그거를 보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빠지는 것도 꼭 생각을 하시고, 왜냐면은 이십 퍼센트 빠지면 육십 퍼센트 빠진다라고도 생각을 하시고 항상 요거는, 어, 대응을 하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음.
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테슬라 삼 배짜리의 구십 퍼센트가 한국인이에요? <laughs> 네로님. <laughs>
지금 뭐 테슬라뿐만 아니라 엔비디아도 그렇고요.
삼 배짜리 레버리지.
예, 예, 아, 엔비디아는 제가 유럽 쪽은 못 봤는데 그냥 두 배짜리가 있긴 하거든요. 미국 시장에서. 거기서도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한국 사람들.
야, 진짜 우리가 참 대단해.
<laughs> 네, 전투의 민족이긴 하죠. 네, 아무튼 그렇게 이제 이슈들이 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기업들 들어가서 보면은 빅테크, 아, 빅테크에서도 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요. 아마존 있잖아요. 아마존이 관세 우려로 목표가 하향이 좀 나왔는데, 여기가 어제 이제 중국이 잡고 있는 제가 볼모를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하나가 이제 애플이다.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월마트거든요.
음.
월마트에서 생산되는, 판매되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제품들이 다 미국에서, 아니, 중국에서 생산이 돼가지고 이제 Made in China 또는 이제 그 우회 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이제 미국에서 판매되는 거기 때문에 그 가격들이 높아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월마트도 이제 약간 그 잡혀 있는 그 이제 어, 기업 중에 하나인데, 아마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존 내에 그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중국에서 만들어진 저가 상품들 또는 이제 중국 제품이다라고 하, 하더라고요. 근데 관세가 부각이 돼서 하면은 당연히 그런 기업들이 제품 판매를 안 하게 되거나 아니면 판매 가격이 올라가게 되거나 이러면은 당연히 아마존의 트래픽이, 트래픽이나 아니면은 거래가 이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이슈가 있고요. 또 하나는 아마존이 데이터 센터를 또 하나 delay 했다라는 뉴스가 좀 있습니다. 요건데요. 요거 보면은 지금 아마존이 이제 paused some data center를 했다. 웰스파고가 이제 이야기를 한 건데, 그래서 아마존 쪽에서도 이제 데이터 센터 지난주에 어, weeks ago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라고 돼 있잖아요. 지난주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도 어, 그 이슈가 있었는데 아마존도 이런 이슈가 있다 보니까 아, 데이터 센터 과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들 다시 한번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제 우리나라에서 엘에스일렉이 실발을 했는데 실적 발표했는데 어, 생각 시장 예상치보다는 좀 좋지 않게 나왔거든요.
음.
오늘은 에이치디 현대일렉인데 어, 요 노이즈까지 어떻게 소화하는지 한번, 어제 이제 한 증권사에서 목표가를 좀 낮춰가지고 장 초반에 약했다가 오후장에 이제 밑꼬리 달리면서 음, 들어올리는 그런 움직임 보여줬는데 오늘 실적 발표하면서 이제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카페에다가 계속 그 애널리스트 분석 보고서 올려드리는데 특히나 프리뷰 때, 그러니까 실적 발표하기 전에 꼭 많이 챙겨 보셔야 돼요. 왜냐면 프리뷰를 통해서 이 목표가를 높이거나 낮추거나 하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이제 트레이딩 아이디어도 찾을 수 있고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의 변동성을 조금 어 이제 커버를 쳐야 되기 때문에 그거 이제 좀 계속 체크를 하셔서 보시면 좀 좋겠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기술주는 좀 강했다. 알리바바는 일 퍼센트, 그리고 핀둬둬도 이런 움직임들이 좀 있었고요. 인도 기업 일부 좀 움직임이 있었고, 넷플릭스, 이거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 인상 추가적으로 여기서 가격을 더 올린다? 그래도 봐야죠. 넷플릭스라면. 네, 넷플릭스라면 봐야 된다. 옛날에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옛날에 영화 한 편 보는 가격으로 그렇게 많은 컨텐츠들을 진짜 자유롭게 볼 수 있으면 솔직히 충분히 뭐 지불할 만한 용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어, 넷플릭스가 일 점 오삼 퍼센트 이제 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 그 소프트웨어 기업들 좀 약세 움직임들, 그 다음에 헬스케어는 조금 혼조 움직임이 있었고, 어, 산업, 금융, 유틸리티 뭐 그냥 Sell America니까 전체적으로 다 약세 움직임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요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우리가 영어 그 지문 독해할 수 있을 때 항상 but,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뒤에가 핵심 문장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증시는 진짜 강했다라는 거죠.
음.
어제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티에프가 안 빠져요, 진짜. 예, 안 빠지더라고요. 영 점 일오 퍼센트인데요. 어, 미국 증시 급락에도 불구하고 한국 증시는 상대적으로 이제 견조한 움직임을 좀 보여줬고, 어, 그 이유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환율 효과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외환시장에서 역외환율은 천사백십팔 원대까지 이제 좀 내려가면서 어, 환율이 이제 좀 강하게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게 이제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티에프보다는 저는 약간 야간 선물을 조금 더, 어, 가중치를 둬서 보긴 하는데, 어제 이제 유럽 증시가 휴장이어서 이 야간 선물이 이제 유렉스에서 거래가 되다 보니까 휴장이어가지고 그거는 이제 좀 체크하기는 좀 어려웠지만, 어쨌든, 어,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티에프만 놓고 보면은 미국 증시는 상당히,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는 상당히 이제 좀 강했다라고 이제 조금, 어, 보시면서, 어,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글로벌 증시 한번, 우리나라 증시 강한 거 봤으니까 글로벌 증시도 한번 조금 보면은, 뭐 나스닥은 지금 뭐 전저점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는 그런 수준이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니케이가 어떤 움직임들, 그러니까 보면 일본도 그 자리에서 잘 안 빠지거든요.
음.
이게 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관세에 대한 기대감인가? 약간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본도 안 빠지고 있으니까 예, 여기까지 올라놓고 반등하고 나서, 그리고 어, 아무래도 이제 선거에 대한 기대감, 뭐 그것도 이제 정치적인 이슈도 좀 같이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아 요거 대만입니다.
음. 그렇죠. 한국? 아, 대만.
네, 그러니까 대만이랑 일본이랑은 좀 다른 흐름이거든요. 대만이랑, 그러니까 일본이랑 우리나라랑 비슷한 흐름이고, 대만은 다시 여기서 올라왔다가 이렇게 약간 흘러내리는데, 니케이 같은 경우 여기서 이제 버티잖아요.
그렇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버티는 거. 그러면은 두 개의 지금 공통점을 보고 있으면은, 아, 그래도 미국이랑 협상하고 있는 국가구나. 요 기대감이 약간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움직임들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독일도 이제 좀 잘 버티고 있고, 그 다음에 상해랑 홍콩 뭐 이쪽 견조한 움직임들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국내 증시 봐서 보면은, 아, 요런 흐름이거든요. 진짜 잘 버티죠. 이천오백까지 이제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여기서 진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만 통과해주면 지수 삼천 가는 거 진짜 어려운 일 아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일선 부근에서는 일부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대응하시자라고 이제 지난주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마찬가지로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십일선 부근에서는 일부 리스크 관리한 다음에 그 관세 협상들 일부 해소되고 해도 저는 뭐 충분히 어, 먹을 게 있을 수 있다. 거기서 이제 추세가 진짜로 턴하는 움직임 나오면. 그래서 어쨌든 육십일선, 이십일선 부근에서는 대략 리스크 관리를 하시면서 대응을, 그러니까 현금을 일부, 일부 또 다시 만들어 놓고 대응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섹터 같은 경우에는 뭐 방산, 조선 어제 일부 좀 차익 실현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도 일부 차익 실현이 좀 나온 그런 상황에서 어, 요렇게 뭐 차익 실현 나온 흐름에서 일부 수급 좀 가져간 거 반도체? 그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어제도 그래도 견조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움직임들 오늘 필라델피아 반도체 쪽이 저렇게 부저, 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견조하게 버티는지 아니면 따라가는지 그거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방산이랑 조선들은 조정이 나오긴 했는데, 그러니까 대안이 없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기관들이 많이 담을 수 있을 만한 섹터가 없어요. 그러니까 굵직굵직한 섹터가, 그러니까 반도체가 이제 일부가 되는 거고, 이차 전지는 기관들도 이제 평가들이 극명하게 좀 갈리기 때문에 어, 거기도 막 컴-, 강하게 어, 이제 담기가 어렵고, 그러면 실적 시즌 들어가서 방산이랑 이제 조선 쪽으로 계속 기웃기웃 거리는 그런 움직임들, 그래서 일부 차익 실현 났다 다시 매수 들어오고 이런 움직임들이 좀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어, 반도체, 방산, 조선, 바이오, 그다음에 화장품 요렇게까지만 그냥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혼자 하기 참 어려우시죠? 그래서 저희가 팔일오 머니톡 가족분들을 위해 특별한 공간을 준비했습니다. 매일 시장을 함께 읽고 실력을 쌓아가는 실전 투자자들의 공간, 팔일오 머니톡 카페입니다. 이제 믿고 함께할 전문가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혼자 투자하지 마세요. 팔일오 머니톡 가족들과 함께라면 매일 시장이 든든해집니다. 전문가들의 강의와 칼럼도 모두 무료로 드리고요. 카페 가입만 하시면 누구나 바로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력 있는 투자자들과 함께 성장해 보시죠.